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누님들, 아우님들, 최승 과장입니다. 오늘은 조금 약간 설레는 차 가져왔어요. 이제 솔직히 추운 날씨 다 지났잖아요. 그럼 뭐예요? 캠핑의 계절이에요. 대부분 다 이 차박을 하시거나 아니면 캠핑카를 사셔서 사시는 분들 있는데, 이게 또 캠핑카가 주차가 골칫거리란 말이에요. 그리고 일반 상황에서 힘들고, 그래서 제가 진짜로 기똥차장 가져왔어요. 제가 정식 캠핑카, 이 현대에 스타리아라는 차가 있습니다. 이 스타리아가 진짜 만능이에요. 밴도 있죠, 9인승, 11인승도 있죠. 그런데 캠핑카도 있습니다. 정식 명칭은요, 현대 스타리아 캠퍼4 이륜의 프레스티지 디젤 차량입니다. 이 차량 옵션 진짜 많이 들어갔습니다. 어닝, 컴포트, 테크, 뭐 별의별 옵션 다 들어가서 신차가가 8250 정도 됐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어렵게 유튜브 특가 23년식에 12,000km 탔거든요. 완전 무사고에 누수 없는 완전 풀옵션 이 캠핑카인데 얼마 가졌냐? 5,750만원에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이 설명하는 게 많을 건데 진짜 이거 제가 좀 공부 좀 했습니다. 캠핑카는 처음이라 공부했는데 이거 따봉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아, 투따봉입니다. 진짜로. 와, 진짜로 있고요. 일단은 정면부 한번 보실게요. 멋스러운 흰색입니다. 흰색인데 이 스타리아 잘 보시면요, 옵션이 좋은 차는 어떻게 구별하는지 아세요? 옵션은 여기 앞에 데이라이트 있잖아요. 데이라이트가 한 줄로 이어지고요. 여기가 금장입니다. 검은색 계열이 약간 금장인데 진짜 이뻐요. 여기, 여기, 그리고 밑에 하단부도 이렇게 돼 있어서 이게 딱 이게 뭔지 아세요?
레이더판.
그렇죠. 오, <laughs> 박수 주세요. 우리 피디님. 피디님 이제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오른다고, 이제 아시네. 맞습니다. 반자율주행이 들어가서 레이더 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루프에 있는 팝업 텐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저거 전동입니다. 이따 제가 보여드릴 건데 진짜 전동이고요. 어닝 패키지 들어가서 어닝까지 달려 있고요. 뭐 이제 개수대, 냉장고, 뭐 이제 캠핑에 필요한 거 있잖아요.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집이에요. 근데 솔직히 요즘에 집값 너무 비싸잖아요. 이거 사서 그냥 집 살아도 돼요. <laughs> 그 정도로 진짜 옵션이 많고요. 일단은 제가 안에 들어가서 안에 옵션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1열에 먼저 들어왔는데요. 반자율 주행을 할 수 있는 이제 버튼들, 무슨 버튼들이 들어가 있고, 앞에 계기판, 정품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키는 두 개입니다. 제가 한번 시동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확실히 12,000km 탄 거밖에 안 돼서 엔진 소리는 진짜 좋아요. 진짜 좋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키를 보시면 요즘에는 키만 봐도 이 차량이 깡통인지 풀옵션인지 알 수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그 양쪽 슬라이딩, 슬라이딩 오토, 그리고 오토 홀드, 그리고 홀드 버튼, 원격 시동 가능한 홀드 버튼까지 기본적으로 있고요. 엄청 깔끔하게 타셔서 12,000km 밖에 안 탔잖아요. 엄청 깔끔하고요. 실내 색상은 흰색의 베이지 시트 조합입니다. 위에는 스웨이드예요. 양쪽 열선, 통풍, 오토 홀드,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후진을 누르시면요, 후방 카메라가 around view랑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잘 나오고요. 그 전동 트렁크랑 양쪽 그 슬라이딩 도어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돼 있고, 블루링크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은 뚫려 있습니다. 팝업 텐트 때문에 팝업 텐트에서 잘 때는 여기서 밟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뚫려 있고, 아쉽게도 선루프는 없습니다. 팝업 텐트가 있다 보니까 이제 1열은 이 정도를 보고, 이 솔직히 제일 베스트는 2열부터 시작하거든요. 제가 2열 한번 들어가 볼게요. 기본적으로 이 밑에 보시면은 충전 단자가 돼 있고요. 여기 푸시 하시면은 이 컵 홀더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거의 이거를 밑에 평탄화 작업하면 이건 거의 안 쓰실 거예요. 이거 돼 있고, 여기 1열 보시면은 거의 사용 안 하셨나 봐요. 개수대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냉장고. 이거는 여기 안에 이제 컨트롤 모니터에서 전원을 켜셔야 됩니다. 지금 꺼진 상태이고요. 냉장고. 그리고 여기는 과일용 정도 이제 보관하는 창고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이제 수납함이 들어가 있고, 우리 꼭 밥을 밖에서 먹어야 되냐? 너무 추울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냐? 보십시오. 따라다라다 따라다라다 이게 나옵니다. 이게 제가 이제 2열에도 있거든요. 이거 먼저 1열 보여드릴게요. 나와서 이걸 열어서 밑에 보시면은 이 다리가 있습니다. 다리를 떼시면은 여기 밑에 하나 더 있어요. 푸시를 눌러주시고 내리시면은 다리가 완성됩니다. 여기에서 맛있는 밥을 하고 바로 여기 그릇 수 있는 할 수 있는 장소 돼 있고, 진짜 요즘에 저 이거 여기만 탔는데 캠핑 가는 기분이거든요. 지금 캠핑하는 기분이에요. 이 정도 돼 있고, 약간 이것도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뭐 이제 매트 카페트 <laughs> 약간 재질 같은데 이 정도 만들어져 있고, 진짜 전 차주분도 관리 잘 하신 것 같아요. 접을 때는 역순으로 이렇게 해서 접고 닫아서 이렇게 해서 뒤로 빼시면 됩니다. 뒤로 빼시면 되고, 밑에는 수납함이 있습니다. 여기 수납할 수 있게 수납함이 들어가 있고, 여기에 어닝을 이제 up down 할 수 있는 컨트롤이 있는데요. 지금 제가 상승을 해놨는데 다운 할 때는 여기 안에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빨간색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야 다운 표시가 들어갑니다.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서 하강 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 누르시면은 팝업 텐트를 전동으로 up down 할 수 있고요. 제가 2열을 지금 평탄화 한번 해볼게요. 이게 캠퍼 4라 그랬잖아요. 이게 4가 4인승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4인승인데 보시면은 제가 지금은 이게 뒷좌석 2열이 평탄화 작업이 가능해서 여기서 잘 수가 있어요. 잘 수 있는데 일부러 제가 이렇게 해놨고, 2열은 전동입니다. 이 시트가 눕히고 젖히는 거를 전동으로 할 수 있고, 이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수동으로 여기 버튼이 있거든요. 이 정도 돼 있고, 제가 이따 평탄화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일단 이게 타면은요, 기본적으로 이 전체 차량을 통과할 수 있는 TV라는 게 있습니다. 어디 있냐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누르면요, 딱딱 눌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리면은 지금 제가 팝업을 열어놨잖아요. 여기에서 정수, 오수, 그리고 배터리, 충전 전압, 그리고 파워텐트, 조명, 히터, 인버터, 냉장고, 워터펌프, 멀티미디어 설정까지 여기에서 하나 다 할 수 있습니다. 2열을 평탄화할 때는요, 이게 앞으로 끝까지 당겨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당겨주시고요, 버튼을 한 번만 눌러주시면은 자동입니다. 지금 평탄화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조금 느리긴 해요. <laughs> 급하신 분은 좀 다른 거 하고 오세요. 이거 눌러놓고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평탄화가 진짜 잘 되죠. 평탄화해서 여기 뒤에를 이렇게 좀 맞춰주시면 돼요. 제가 180에 한 지금 120kg 정도 되거든요. 제가 봤을 때 여기에서 2명 정도 할 수 있어요. 여기에 자고 위에 또 올라가서 자면 됩니다. 4인 가족이시면은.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피디님 저 내일 불러줘요. 좀 자게. 내일 출근할 때 좀 깨워줘요. <laughs> 평탄화가 잘 돼서 따로 이제 뭐 평탄화 시키는 매트 그런 거 안 사도 돼요. 진짜 관리 잘 돼 있고요. 여기 위에도 이제 팬이 들어올 수 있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다 돼 있고, 여기에 220V 뽑을 수 있는 이 콘센트 돼 있고요. 그리고 11V 시가잭 돼 있고, 여기 수납함이 있습니다. 수납함이 여기 이렇게 딱 있어요. 전차주분이 휴지가 필요하셨나 보네. 이 정도 수납함이 돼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수납함 공간이 들어가 있어서 나머지는 제가 한번 뒤에 돌아가서 뒤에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쪽에 왔는데 등이 또 있습니다. 등이 있어서 밤에 캠핑할 때 안 보일 수도 있잖아요. 불 켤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참 이제 가려서 안은 안 보게 이게 커튼이 있고, 위에 이 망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여름에 우리 문은 열고 싶은데 모기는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맞습니다. 고객님이 생각하는 모기장입니다. 모기장. 모기장이 완벽하게 모기가 안 들어갈 수 있어요. 저 지금 진짜 사고 싶어요. 와이프 보고 있나? 내가 사주면 안 되나? 진짜 말 잘 들을 수 있는데. 약간 캠핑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거 사시면은 전국 어디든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걷으실 때는 이게 이제 좌석이 있어서 이렇게 걷으시면 됩니다. 이게 걷어서 보시면 수납함이 따로 여기 또 있어요. 이게 열으시면은 이게 안에 모기장 이게 있거든요. 네, 적으시고 수납함은 이쪽에서 넣으셔서 하시면 되고, 이 차의 하이라이트, 캠핑할 때 씻을 때가 제일 그러잖아요. 여성분들이 캠핑을 싫어해요. 씻을 때. 대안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게 물을 채울 수 있어 오수 급수가 되기 때문에 샤워가 가능하다는 거. 근데 약간 <laughs> 옷을 벗고 그냥 샤워하는 건 좀 그렇고요. 바닷가에서 이제 뭐 모래사장에서 다리 흐르면 또 닦을 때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다리만 씻는 약간 그런 용도로 하시면 될 것 같고, 밑에 보시면은 전 차주분이 침구를 그냥 두고 가셨습니다. 깨끗하게 씻어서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보시면은 당기셔서 보이죠? 밑에 발이 있어서 당기면은 바로 여기서 고기 구워 먹고 술 먹고 끝납니다. 그냥 의자는 <laughs> 준비하셔야 됩니다. 의자 준비. 밖에서 먹으면 술이 그냥 술술 들어갈 것 같아요. 낭만을 찾으신다? 그럼 어떻게 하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게 앞뒤로 up down이 가능하거든요. 이것도 가능합니다. 앞뒤로 up down도 가능해서 후방 주차 해놓고 바닷가에서 커피 한 잔 먹으면은 와, 눈물 또르르 흐릅니다. 낭만 차서 진짜. 그 생각할 시간도 갖게 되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현대가 차를 잘 만드네. 스타리아로 캠핑카를 만들 생각이 있을까요? 차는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진짜 이쁘고 제가 좀 설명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 근데 처음이거든요, 저. 이 차의 장점 아시는 분들 댓글 좀 날려주세요. 저도 한번 공부 좀 하게 이 40분한테 좀 알려드리기에 진짜 이거 문의 많이 올 거예요. 제가 벌써 문의 많이 옵니다. 23년식에 12,000km 탄 캠퍼4? 완전 무사고에 12,000km면 거의 안 썼거든요, 솔직히 진짜. 한 번, 두 번 했을 것 같아요. 등하고 깜빡이 등이 벌고 타입이 아닌 LED입니다. LED여서 여기서 깜빡이도 턴 시그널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려요. 그래서 옵션이 좋은 차다. 약간 그럴 수 있고, 이거 그냥 일반 가정용으로 쓰다가 캠핑카 바로 가셔도 돼요. 캠핑카 뭐 해갖고 뭐 주차장 공원이 뭐지 뭐 벌금 나오니 그런 거 안 하셔도 돼요. 바로 캠핑 가실 수 있는 획기적인 차인 것 같아요. 피디님 어디세요?
여기요. 어디 있어요?
여기 위로 올라서 위로 위로. 짜잔! 팝업 텐트의 장점이죠. 보시면은 제가 지금 여기까지만 열어놨거든요. 사면이 다 열립니다. 열려서 선선한 봄이나 그럴 때 진짜 이뻐요. 여기서 딱 이렇게 누워서 쿠션도 진짜 좋아요. 누워서 저기 놀고 있구나, 잘 들어온다 이러면서 볼 수도 있고, 밑에 보시면요, 이게 왜 푹신푹신하냐면은 여기 스펀지 있고 바닥면을 이렇게 마감을 해놨어요. 보시면 보이죠? 우리 캠핑 잘못하면은 등 오한이 쓰시고 막 등에 다 먹고 그러잖아요. 이거 진짜 안 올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한 120kg잖아요. 여기서 제가 올라가고 한 명도 올라와도 돼요. 부부가 잘 수 있습니다. 기본으로 돼 있고 12V의 시가재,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220V 꽂을 수 있는 콘센트까지 들어가 있어서 충전할 수 있고, 팝업 텐트 하강 전 텐트 내부에 사람이나 물건이 꼼꼼히 확인하고 내리셔야 돼요. 안 그러면 진짜 큰일 나요. 그래서 빨간 버튼을 누르게 돼 있습니다. 여기 빨간 버튼 눌러서 내리게 돼 있어서, 와, 저 지금 팝업 텐트 위에 처음 올라봤는데 더 반했습니다. 와, 진짜 짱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앞에 들어가서 총평하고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제 마무리 총평하기 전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기 위해서 왔는데, 엔진 소리 뭐 있겠어요? 12,000km 23년식인데 한번 들려드릴게요. 새 겁니다, 새 거. 이 차량 마지막 총평해드리면요, 현대 스타리아 기반으로 만들어진 캠프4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옵션가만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습니다. 팝업 텐트, 어닝, 뭐 냉장고, 개수대, 샤워시설 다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신차가 8,300 얼마 정도 했습니다. 제가 유튜브 특가로 진짜 어렵게 모셔왔습니다. 5,750만 원에 유튜브 특가로 만나볼 수 있고요. 우리 이거 유튜브 특가로 만나려면 어디로 전화 주셔야 되죠?
위에 대표 번호요.
그렇죠. 위에 있는 대표 연락 주셔야, 이 매물 번호 같이 보시고 연락 주셔야 저희 유튜브 특가로 만나볼 수 있고요. 만약에 이 차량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일반 캠핑카도 있습니다. 일반 캠핑카는 어디로 확인하시냐면은 네이버에 우먼카라고 검색하시면은 저희 우먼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실매물 차량이니까 주저 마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이상으로 최승국 과장이었습니다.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